나의 기도를 통해. 역대하 1장 10절 말씀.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아멘. 어린이 여러분, 어느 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오셔서
내가 원하는 모든 걸 말해보렴. 내가 다 들어줄게.
라고 말씀하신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이야기할 건가요? 멋진 장난감을 달라고 할 수도 있고 놀이동산에 가고 싶다고 할 수도 있어요. 유치원에서 인기가 제일 많게 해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 또 미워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를 혼내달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전도사님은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이야기할 것 같아요. 진짜 하나님이 물어보신다면 우리는 평소에 하고 싶었던 것, 생각했던 것들을 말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성경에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말해보라고 했을 때 우리는 생각하지도 못한 것을 말한 왕이 있었어요. 누구인지 함께 만나보고 무엇을 이야기했는지 잘 들어보세요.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에요. 솔로몬은 열심히 하나님께 예배하던 왕이었어요. 어느 날 솔로몬 왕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백성들과 함께 기브온 산에 있는 회막을 찾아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너에게 주겠다. 원하는 것을 모두 말해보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솔로몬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큰 나라의 왕이 되게 해주셨어요. 이렇게 큰 나라를 다스리면서 백성들을 잘 이끌 수 있도록 저에게 지혜와 지식을 주세요.
솔로몬의 대답을 들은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너는 백성들을 이끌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하는구나. 너는 다른 사람보다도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이란다. 그리고 다른 왕들은 얻지 못했던 많은 재산과 명예도 주겠다.
하나님은 솔로몬 왕의 이야기를 들어주셨고 솔로몬이 구한 것과 함께 더 많은 것들을 더해주셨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더 많은 금은 보석이나 재산을 달라고 할 수도 있었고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적들을 물리쳐 달라고 할 수도 있었어요. 또 나라를 오랫동안 다스릴 수 있도록 오래 살게 해달라고 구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했어요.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매우 기뻤어요. 그리고 솔로몬의 마음을 아주 예쁘게 생각하셔서 기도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주셨어요. 솔로몬 왕은 지금까지도 가장 지혜로운 왕으로 모두가 알고 있어요.
비슷한 이야기를 하나 더 들어볼래요?
희망아, 곧 생일인데 어떤 선물을 가지고 싶니? 엄마가 다 들어줄게.
라고 엄마가 물어보셨어요. 희망이는 대답했어요.
엄마, 저는 유치원 사랑반 친구들과 같이 놀 수 있는 주방놀이가 필요해요. 유치원에 있는 주방놀이가 다 망가졌거든요.
희망이는 자신의 생일 선물로 유치원 친구들과 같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주방놀이가 필요하다고 말했어요. 엄마는 조금 당황했지만 희망이가 원하는 것이니 유치원에 주방놀이 세트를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희망이가 생일 선물을 이렇게 이야기한 덕분에 희망이와 사랑반 친구들은 모두 재미있게 주방놀이를 하면서 놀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엄마는 희망이가 좋아하는 토끼 인형을 따로 선물해 주셨어요.
희망아, 이건 내 거란다. 희망이가 친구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너무 예뻐서 엄마가 또 주는 선물이야.
솔로몬 왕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의 마음도 희망이 엄마와 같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백성들을 위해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기도한 솔로몬의 마음이 정말 예뻐서 그보다 더 많은 것을 솔로몬에게 주신 거예요. 어린이 여러분도 솔로몬 왕처럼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라요. 내가 기도한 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기뻐하시고 그 마음을 예쁘게 생각하셔서 여러분이 기도한 것들을 이뤄주실 거예요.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솔로몬 왕은 백성들을 위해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기도했어요. 우리도 솔로몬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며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언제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